여기가 너무 불룩해서 약간 이렇게 <laughs> 형님 이런 느낌이네요.
아, 형님.
벤틀리 로고가 시트 여기에 있다 보니까 제가 셀카를 이렇게 <laughs> 찍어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을 잠시 했었어요. 부드럽지만 강한 남자, 나 벤틀리.
I got this feeling that it's deep in my soul. I don't want you to know that I'm alone. I got this feeling that it's keeping a hold. I don't want you to know that I'm alone. I can't let you go.
네, 안녕하세요.
Don't want it to show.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솔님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벤틀리에 초대가 됐습니다.
맞아요. 세계 3대 명차.
<laughs> 맞아요. 근데 솔님 인스타그램 오픈하셨잖아요.
네네, 오픈을 했는데 제가 진짜 SNS를 잘 못해요.
네. 네.
사실 인스타그램 샵 넣는 것도 처음에 몰랐거든요.
네. <laughs> 아이디가 뭐죠?
아이디 솔.bpd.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laughs>
오늘 저희가 살펴볼 차량은 바로 벤틀리 벤테이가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벤틀리의 SUV.
맞아요. 벤틀리의 엄청난 판매고를 끌어온 상품이에요.
저는 사실 벤틀리 하면 세단만 생각했는데 벤틀리는 그냥 다 예뻐요.
네. 그렇죠?
그냥 넘사벽인 것 같아요.
2015년도에 나왔던 차량이 6년 만에 full change가 아닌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거의 full change급으로 바뀐 차량입니다. 저희 벤틀리 처음 리뷰잖아요.
네.
딱 보시니까 어떠세요?
역시 명차답게 웅장하네요.
엄청 웅장하죠.
네네.
이게 웅장해진 이유가 사실 그릴이 원래는 이렇게 좀 조그맸어요. 이 안쪽까지 들어왔었는데 와이드하게 넓어졌습니다.
피디님, 그리고 저는 벤틀리 하면 이 동그란 이 램프 있죠? 라이트.
네, 네.
이 두 발. 이게 너무 자꾸 기억에 남더라고요.
아, 이 라이트도 사실 바뀌었어요. 원래는 라이트가 진짜 땡그란 거 두 개였는데 이제는 타원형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원래 플라스틱으로 좀 막혀 있었는데 그게 뚫리면서 벤틀리 플라잉 스퍼나 벤틀리 GT랑 거의 흡사한 family look을 보여주고 있죠.
아, 저는 근데 벤틀리 이 B 마크도 진짜 한몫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약간 명품 중에 명품.
심지어 이 위에 parting line이 이렇게 있었어요.
아, 진짜요.
근데 이 parting line이 사라지게 되면서 훨씬 더 본닛이 길어지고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본닛이 약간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왔네요.
벤틀리하고 롤스로이스만의 약간 특징 같은 거죠.
맞아요. 그리고 long nose.
<laughs> 네, 맞아요. SUV 치고는 엄청 긴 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하단부에 있는 에어 intake 부분이 위아래로 훨씬 길어졌어요. 그러면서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건 안개등이에요?
이건 아마 레이더 같습니다. 네, 안개등이 아니라.
아, 그럼 제가 깜빡이 한번 켜볼게요.
네, 왼쪽.
오른쪽, 왼쪽? 네. 어때요?
진짜 깜빡이가 무슨 보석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daylight가 바뀌게 되네요.
그리고 깜빡이 하나 들어오니까 여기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들어오네요.
아, 사이드 미러의 착복등 같은 경우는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디님, 그러면 저 궁금해요.
뭐요?
비상등 한번 켜볼게요.
네.
비상등을 켜니까 연지곤지 같네요.
아, 연지곤지? <laughs>
<laughs> 따단따 따단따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laughs>
<laughs> 그리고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 모델답게 사이드에서 보이는 큰 변화는 없습니다. 일단 휠이, 와, 역시 패션의 완성은 뭐다?
와, 휠이 다 했다. 신발이다.
아, 이 차량은 지금 22인치 휠이 껴 있고요.
<laughs>
예전에는 스포크가 좀 두껍고 좀 개수가 적었는데 이제는 얇고 스포크가 많아지면서 훨씬 스포티해졌어요.
그리고 솔직히 22인치라고 하셨는데 뭐 한 24인치, 막 25인치 정도 되는 거 아닌가.
엄청 커 보이죠?
네네.
그리고 사이드 가니쉬에 이 벤틀리의 B 로고 보이시죠? 원래는 되게 조금 했었는데 훨씬 길어지면서 차가 훨씬 낮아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근데 B가 어디 있어요?
B요? 여기요. B.
아, 이거 너무 억지 같은데.
아, <laughs> 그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눈이 제가 안 좋나 이러면서 계속 막 이렇게 봤는데 없는 거예요.
있어요.
그래서 이 B.
네, 맞아요. 변경된 부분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 C필러가 바뀌었다고 해요. C필러가 예전에는 약간 좀 둥그스름하게 떨어졌는데 훨씬 뾰족해지고 이 rear wing도 연장이 되면서 roof가 낮고 길어진 느낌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너무 불룩해서 약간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있죠? <laughs> 형님 이런 느낌이네요.
<laughs> 아, 형님.
<laughs>
아, 그때 마스크를 거꾸로 끼셨네. 비피디 마스크를. <laughs> 이게 뭐야?
아, 진짜요? 아, 죄송해요. 다시 깰게요. 됐어요?
네, 마스크를 거꾸로 끼셨어.
<laughs> 이 차체가 가늠이 안 되실 것 같아서 제가 들어가 볼게요. 저보다 좀 큰 차는 별로 흔하지가 않거든요.
네.
막 이런 트럭 같은 차가 아닌 경우에.
아, 네, 확실히 큽니다.
근데 커요, 확실히.
그리고 벤테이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rear view입니다.
<gasps> 되게 통통하다.
예전에는 번호판 가드가 이 하단에 있지 않고 위에 있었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좀 중후한 느낌이 강했거든요. 근데 이제 벤틀리 GT처럼 번호판이 내려가니까 훨씬 스포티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차들이 있잖아요.
네.
그 중에서 끝판왕의 우아함은 벤틀리.
<laughs> 그리고 rear lamp를 딱 보시면요, 예전에는 B자 모양의 tail lamp가 적용됐는데요, 이제는 벤틀리 GT나 아니면 플라잉 스퍼처럼 그냥 family look을 완성시켰어요. 저는 이 동그란데 sequential 타입의 turn signal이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 있습니다.
벤틀리만의 라이트인 것 같아요.
그죠, 그죠.
타 차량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벤틀리는 동그란 거 막 두 개, 두 개 막 이렇게 있으니까 확실히 유니크하네요.
네, 패밀리 룩이 딱 보이죠.
네네.
그리고 리어 램프 보시면 이렇게 parting line이 원래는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진짜 독특하게 parting line을 이쪽으로 밀어 넣어서 테일게이트를 그냥 통짜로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엉덩이가 더 빵빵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훨씬 빵빵한 느낌이 있습니다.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피디님. 이런 parting line이 차의 디자인을 망가뜨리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근데 이거를 되게 잘 살렸네요.
예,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훨씬 세련돼진 게 이 parting line 정리를 너무 잘했습니다. 리어 머플러가 예전에는 타원형으로 그냥 한 발 그리고 두 발 이런 식으로 들어갔는데 이제는 twin tip 머플러가 적용됐는데 너무 예쁘죠. 리어 램프랑 뭔가 통일감을 줘서 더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역시 벤틀리.
<laughs>
아이, 비 맞았네. 아이고. <laughs> 벤틀리 끝. 그냥 벤틀리면 돼요.
아, 네. 아, 네.
와, 나 진짜 차 유튜버 다 됐나 봐요.
왜요? 왜요?
이거 맞죠? 살짝 눌러보고 안 되면 여기 밑에 또 손 들어가려고 했는데.
근데 이 차량이 바로 투아렉이랑 포르쉐 카이엔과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광활하다.
예.
이거 재질 저 처음 느껴보는 거예요.
그래요?
카페트 같아요.
카페트.
네네. 크다, 여기도.
저 안쪽에도 큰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거 다 드러내고 안에다 뭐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심지어 이쪽에는 이제 서브우퍼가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키가 있어야 돼요. 키가 지금 우리한테 없기 때문에.
아, 없어서.
<laughs> 예.
아, 이거 2열 접는 버튼 아니에요?
아, 아니요. 이거는 에어서스 버튼이라서 이걸 누르면 이제 짐 실기가 좀 쉬워지겠죠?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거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막 홍수 나면은 에어서스 올려가지고 막 그 물길을 가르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맞아, 맞아요. 네, 한번 내려보시겠어요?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게 내려가는데 원래는 에어서스 내려가면 소리가 막 나는데 이거는 진짜 조용하게 내려가네요.
내려갑니다. 자, 내려갑니다.
와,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까지 내려가요. 거의 아까는 거의 여기까지였거든요.
네.
그럼 이까지 한 이만큼이 내려간 거예요.
이게 앉을 정도가 되네요.
네, 근데 이젠 앉아보고 올려볼게요.
네.
올라갑니다. 안녕. 그러면 아까는 여러분 그렇게 앉았었는데 지금은 여기까지.
그러네요. 다리가 확 뜨네요.
그쵸? 그럼 여러분 드디어 그 유명한 벤틀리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Go go!
비피디?
솔님, 시트 보시니까 어떠세요?
시트는 저는 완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날 줄 알았는데 사실은 되게 스포티해요.
네. 이게 퀼팅이 예전에는 그냥 한 줄로 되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스티치가 두 줄로 되면서 훨씬 디테일적인 요소가 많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벤틀리 로고가 시트 여기에 있다 보니까 제가 셀카를 이렇게 <laughs> 찍어야 되나?
네. <laughs> 아, 헤드레스트 없으니까.
이런 생각을 잠시 했었어요. 네.
시트 조절 버튼 자체도 이게 다 크롬이 돼 있어 가지고 엄청나게 고급스럽고.
피디님, 알파벳 B가 이렇게 예뻤나요?
네.
알파벳 B 사랑할 것 같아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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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D.
<laughs> 아, 우리 벤틀리 타야 되는구나.
<laughs> 스피커도 앞에 있는 라이트처럼 저렇게 두 발로 이렇게 있으니까 통일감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네. 그리고 그 좀 그릴 같은 느낌도 있네요.
네.
도어 패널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퀼팅 처리가 돼 있고요. 여기는 알루미늄 같은 느낌인데 되게 고급스러워요. 벤틀리 벤테이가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 가장 큰 변화는 센터 fascia입니다. 센터 fascia 보면 우리 사이드에서 봤던 그 가니쉬 있잖아요.
네네.
벤틀리 로고 모양으로 이렇게 예쁘게 송풍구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역시 명차에는 빼놓을 수 없는 아날로그 시계.
아, 옵션 2억 주면 브라이틀링 시계로 바꿀 수 있대요.
2억이요?
네.
아, 이건 뭐예요?
<laughs> 에어컨 토출구 잠그고 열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아, 진짜요? 이것마저 예쁘네?
그죠? 약간 트럼펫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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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예전에 비해서 훨씬 넓어져서 이제는 10.9인치로 적용이 됐다고 하고요. 예전에는 여기 옆에 버튼이 되게 많았거든요.
아,
근데 그 버튼들이 다 이 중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피디님, 인포테인먼트가 요즘에 너무 다 커져서 그런지 조금 차급에 비해서는 조금 조금해 보여요.
네. 아, 그리고 요즘 차답지 않게 물리 버튼이 정말로 많습니다. 이 밑에 있는 버튼들은 지금 페이스리프트 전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버튼들 보시면 약간은 올드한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차량의 컨셉과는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인포테인먼트랑 연동이 되네요.
예쁘게 되네요, 그래도.
네네, 너무 선명하죠.
그러네요.
계기판도 LCD네요.
맞아요. 예전에는 아날로그 타입이었는데 이제는 계기판이 FHD로 바뀌어가지고 훨씬 더 시인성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벤틀리 이 스티어링 휠 예쁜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사실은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요 밑에 있는 스포크가 훨씬 얇아졌다고 해요.
그리고 저는 이 스티치가 좀 되게 자꾸만 눈에 들어오네요.
네. 아, 이건 모두 다 인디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구매하시려면 인디오도 하시면 돼요. <laughs>
그리고 저는 벤틀리 딱 실내 들어오자마자 딱 첫 번째로 보였던 건 기어 노브.
기어 노브. 사실 기어 노브랑 요 센터 터널 부분은 똑같아요.
아, 그래요?
바뀐 게 하나도 없지만 얘가 워낙에 예뻤기 때문에 굳이 변경할 이유는 없었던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요게는 이제 핸드폰 충전 패드가 상당히 광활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키도 예쁘다.
키요?
그러니까.
솔님, 이거 시동 한번 걸어 보시겠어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기 있다.
아, 그러네요. 스타트 버튼 여기. 근데 약간 배기음 들어오는 것 같네요.
아,
살짝 밟아볼까요? 아주 살짝만.
살짝만.
오, 약간 부드럽지만 강한 남자.
오, <laughs>
부드럽지만 강한 남자, 나 벤틀리.
오, 그만, 그만.
<laughs> 그리고 여기 선글라스 놓을 수 있는, 잡동사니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컵홀더 이렇게 두 개 있는데 이런 마감 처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장난 아닙니다.
센터 콘솔 박스는 이렇게 있는데요. 그렇게 넓지는 않은 것 같지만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C타입이 두 개나 적용이 되네요.
그리고 피디님, 저는 공조기에 또 한 표를 보냅니다.
아, 이거요? 원래는 이거였어요.
아, 그래요?
가운데 것도.
근데 얘랑 세트로.
네, 이게 너무 예쁘죠.
아, 네, 그게 너무 자꾸만 보여요. 벤틀리는 되게 동그란 원형을 좋아하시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다 동그래요. 동글, 동그리미, 동그미, 동그리, 동그리, 동그리.
이 예전 클래식카에서 이제 영감을 얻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룸미러는 당연히 frameless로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벤테이가의 뒷자리 한번 가볼게요.
Go go!
비피디? 피디님, 근데 들어오시기 전에 doorstep 한 번만 찍어주세요.
Doorstep에서 이게 벤틀리 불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납니다.
4인용이네요?
네, 맞아요. 캡틴 시트예요.
아,
공조기 두 개가 들어왔는데, 뭔가 앞에 있는 저 공조기랑 통일감이 좀 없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요? 저는 이쁜데 들어오자마자 얘가 똥 보였어요.
사실 뒷자리에서 변경된 부분을 찾기는 정말 어려워요.
아, 진짜.
그지만 변경된 게 당연히 있죠. 벤테이가를 탔을 때 좀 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30mm가 좀 넓어지면서 reclining도 좀 자유롭고, 그리고 legroom 공간도 되게 커진 것 같아요.
그럼 legroom은 하나, 둘, 두 개 반.
2개 반 정도.
네네. 그리고 헤드룸은요, 하나, 둘, 셋. 이게 썬루프가 여기까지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개방감 최고예요.
지금 요즘에 타본 차 중에서는 개방감이 제일 좋은 차 같아요.
맞아요. 사실은 이 정도가 원래 기본이거든요. 대부분 차들이.
네.
근데 벤틀리 벤테이가는 얼마나 넘어가는지. 내려갑니다, 여러분.
진짜 많이 누워진다 그러면.
이렇게. 그리고 좀만 더 당겨볼게요. 앞으로 또 가고, 여기 상태에서 또 내려가.
와, 그러네.
너 끝이 어디야?
legroom을 좀 포기하면 계속 내려갑니다.
오!
되게 웃긴 게 뒤에 있는 가벽이 다 퀼팅 처리로 돼 있어요.
근데 이런 마감 처리 한번 보세요.
와, 심지어 이거는 스키스루인데 스키스루 여는 구멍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열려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여기 뒷좌석에도 컵홀더가 두 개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짜라란 또 물병을 넣을 수 있는 길다란 공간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리모컨 태블릿입니다.
<gasps>
한번 터치 한번 살짝 해보시겠어요?
오, 좋다.
튀어나옵니다.
뭐가 튀어나와요? 얘가?
네,
오, 너 어떻게 튀어나와? 얘다.
맞아요.
와!
우와, 어떡해.
진짜 예쁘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구나.
맞아요. 그리고 심지어 예전에는 좀 뚱뚱하고 둥글둥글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뒤에 보면 완전 고급스럽게 변경이 됐어요. 그리고 좀 넓어진 느낌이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여러분 여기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열선 시트.
통풍도 되네요. 3단계로.
네네, 이렇게 통풍도 이렇게. 둘 다 되네요.
오, 이것도 둥글하다네요. 역시 폭스바겐 그룹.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은근 좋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여기서 썬루프 조정이 가능하네요.
햅틱이 돼요.
아, 진짜?
네네.
햅틱이 아니라 그냥 소리만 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laughs>
죄송합니다.
네, 지금까지 벤틀리 벤테이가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네. 벤틀리가 세계 3대 명차이다 보니까 너무 빨리 만나고 싶었는데 드디어 만나게 되네요.
네, 맞아요. <laughs> 롤스로이스 컬리넌보다는 좀 더 컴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owner driven 차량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데일리 주행.
맞아요. 아무래도 롤스로이스 컬리넌은 너무나 육중해가지고 약간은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맞아. 약간 회장님 차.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비피디 안녕.
<laughs> 안녕.